한여름의 무더위를 잊게 하는 활력 있는 무대, 음악으로 행복을 열어가는 열린 성인가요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 세종특별자치시 세종문화예술회관에서 청이, 김태풍의 진행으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김명성, 박진, 서주경, 유정아, 서지호, 박훈, 이부영, 김나연, 유진표, 서동진, 송난, 김지현, 행숙이, 박세희, 민지, 오종경, 동후, 최영범, 이산, 김성원, 미녀와 야수, 엘무준, 레이디티, 김경암, 강문경, 이재, 세컨드, 최연숙, 청도 춘향이, 강성, 김서후, 이복화, 김영창, 박명순, 유정아의 무대와 함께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낚시 전문 가이드 목포해상 골드호, 무대의상 전문 청주 자연의상실, 여주 전통도예마을, 나비솔 한방병원, 청주 산남동, 주식회사 금단비가, 신강석 개걸무동대자, 정민 레코딩룸, 마마써니그룹, 월드와이드 스타서치, 글로벌 원, 에이치비씨 미디어, 가요티비에서 함께합니다.